47페이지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이거를 선생님이 앞에서 얘기했듯이 끼리끼리 뭐지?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상수항이란 얘기는 숫자만 나와 있는 거야. 문자 있는 거는 x는 x끼리, y는 y끼리, a는 a끼리, b는 b끼리 이렇게 자기들끼리끼리 모아서 정리해 주는 걸 간단히 하시오. 자, 볼게요. 2x, 5x, 8, 6을 다 더해달라는 얘기인데 2x 플러스 5x, x는 x끼리 해주면 플러스 2x 플러스 5x니까 플러스 7x 플러스 8 플러스 6이니까 플러스 14. 그쵸? x는 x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됐지? 자, 2번도 보니까 y는 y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겠지. 그래서 얼마? 16y 플러스 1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됐죠? 이제는 어렵지 않을 거니까 끼리끼리 다시 한번 해볼까? 저 10번에 보니까 어떻게 마이너스 9a 마이너스 3a 플러스 6 마이너스 1. 자, 끼리끼리 계산해주면 a끼리 해주면 마이너스 9a와 마이너스 3a 상수끼리 한다면 이렇게 봐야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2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